누가 보더라도 정황상 억울한 부분이 너무 많이 있잖아요.
예, 예,
그래서 그 억울함을 어떻게 선교사로서 감당하시는데 또, 어, 또 마음이 어떠신지.
예. 어, 성경에 보니까 그런 이야기 있더라고요. 내가 너의 정직함 때문에 은혜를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하나님 되려 하여 내 은혜로 너를 안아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성경 구절을 제가 보았어요. 선교사로서 잘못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, 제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 것이라고 어, 생각이 드는데, 그러나 그 고난도 하나님이 또 저에게 어떤 유익을 주시기 위한 또 어떤 방법이 되지 않겠나. 제가 오늘을 잘 견디고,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님이 저에게 바라시는 바 제가 다시 한번 정금과 같이 나올 수 있다면 하나님이 제 후반기 인생에 또 쓰실 일이 있지 않겠나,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요. 그냥 단순히 고난이라기보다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한 또 다른 길인 방법이라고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it's okay. 그러면은 앉아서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근데 어, 저는 정말 누구에게라도, 그리고 어느 누구에게라도 지금 저하고 연관되었다고 이 하는 이 사건에 전혀 연관되어 있지를 않아요. 그러니까 너무 억울한 상황이라고 하는 건데, 이걸 어디가 어떻게 하소연을 하거나 이거를 뭐 당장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, 저에게. 그게 제일 지금 저에게는 아, 아쉽고 안타까운 부분입니다.